안녕하세요, 한샘트럭입니다. 조금 전에 체크밸브 요거 기존에 요거를 이 안에 보시면은 체크밸브 보이시나요? 요거 제 손가락 가리키는 부분 체크밸브 기존에 이거였는데 요걸로 교체했고요. 잘 아시겠지만 체크밸브는 연료가 뒤로 내려가 역류했을 때, 역류라고 표현해, 내려갔을 때 원래 시동을 꺼지면은 이게 내려가면 안 되는데 요게 좀 문제가 있어서 체크밸브 교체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걸 왜 그러냐면은 어제 제가 시동을 켰는데 기름이 안 올라와서 시동이 걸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숟가락이라고 하죠. 요걸로 펌프질을 했는데 이걸 교체함으로써 이제 펌프질을 안 해도 되는 요거 정비를 했습니다. 제가 좀 말이 좀 <laughs> 두섭게 했는데 결론은 역류돼가지고 시동이 안 걸렸는데 그래서 펌프질을 했는데 이 펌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체크밸브를 교체한 영상입니다. 그래서 한샘트럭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량이 출고하기 전에 이게 상품화된 차량에 대해서 혹시나 시동을 켜고 시운행할 때 문제가 있는 부분을 스스로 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정비하고 있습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